예, 안녕하십니까. 체리쳬험 신안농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자, 한 나무에 열과 잡은 것과 안 잡은 것을 비교해서 한 나무에 똑같이 한 나무에 열과 잡은 것과 잡지 않은 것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영상이 위로 올라가면은 제가 한 손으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자, 이 부분을 잘 보십시오. 자, 레인입니다. 똑같은 나무입니다. 이 나무가, 예, 똑같은 나무입니다. 제가 가지로 하는 요 상단부, 이 가지는 아니고 요 상단부에서 요 위로는 여기서 이 위로 요 부분은 엽면살포를 하지 않았는 것입니다. 자, 관수는 똑같이 했죠. 자, 열과 잡는 마지막 열과를 잡는 비오기 하루 전날이 엽면 살포한 것과 자, 전부 다 한 개도 다 터졌죠. 제가 짝대기로 이렇게 저 혼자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이 가지는 뭐야, 꺾어져 버리는 건가. 저 위에 보면은 다 터졌지 않습니까? 자, 여기도 다 터졌습니다. 한 개도 하나리 없습니다. 터진 게 전부 다 터졌어요. 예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, 예, 다 터졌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터졌습니다. 자, 이거는 엽면살포를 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면은 이렇게 터진다는 실험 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나머지 부분들은 일체 열과가 없습니다. 그 부분만 엽면살포를 하지 않았죠. 예. 똑같은 나무에 똑같은 가지에 어떻게 열과를 잡히고 안 잡히느냐, 이 실험 과정에서 확실하게 열과가 100% 잡힌다 그런 것을 제가 완전히 실험 과정에 했습니다. 자, 이 땅이죠. 땅바닥에 깔린 거에 대해 한번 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땅바닥에 깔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레니어들이 하나리 터진 게 없죠. 예. 자, 똑같은 가지 아닙니까? 나무. 자, 밑으로 이거는 좀 방제한 거죠. 엽면 살포를 해서 열과를 잡은 거고, 자, 이것들은 전부 다 열과를 잡은 거고, 이 위에 올라가서 자, 요 가지 요 엽면 살포를 하지 않습니다. 똑같은 나무에 어떻게 열과 생기면 한 개도 다 터져 버렸지 않습니까? 보십시오. 예. 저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다 터져 버려요. 어떻게 한 나무에 터뜨리고 안 터뜨리고 할 수가 있느냐.
예, 똑같은 가지 아닙니까? 자, 엽면 살포를 해가지고 열과를 잡은 데는 깨끗합니다. 터지면 다 터져버려야 돼요. 예. 하나 없이 다 터져버리지 않습니까? 자, 위에 엽면 살포하지 않은 데는 열과 잡는 것이 이렇게 잡는 겁니다. 예, 보십시오. 터지면은 모조리 다 터져버린다. 안 터지면은 100% 다 안 터진다. 자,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이거는 과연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어떻게 한 나무에 열과를 잡고 안 잡고 하느냐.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. 예. 관주는 똑같이 합니다. 관주는 똑같이 해요. 전부 다. 관주는 똑같이 하지만은 마지막으로 엽면 살포할 적에 엽면 살포, 이 나무 맹 이 나무입니다. 똑같은 나무입니다. 자, 이 밑에 내려오면은 이 나무 똑같은 나무라요. 예. 같은 나무 아닙니까? 저 위에 그 부분만 제가 저거 엽면 살포를 하지 가지고 열과를 잡지 않은 부분이죠. 자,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그 나무입니다. 똑같이. 어디 열과 하나에 없지 않습니까? 자, 이걸 이렇게 실험을 해본 결과 노지에서는 열과를 100% 아니라 200%까지도 잡을 수가 있다. 장담합니다. 그럼 똑같은 나무에 요 나무가 그대로 똑같이 가는 거 아닙니까? 자, 요 나무 여기서부터 가자고요. 똑같이 나머지 부분들을 일체 열과라는 것 자체가 구경할 수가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똑같은 나무 똑같은 가지에, 예, 예, 똑같은 나무입니다. 요 나무가. 예. 자, 이 밑부분은 전부 했고, 방제 안 한 부분, 자, 여기는, 자, 10개면 10개 다 터지지 않습니까? 저 위에 30개면 30개 다 터지지 않습니까? 자, 여기 7개면 7개 다 터지지 않습니까? 100% 터져버립니다. 똑같은 나무 아닙니까? 한 나무. 한 나무의 열과를 잡을 적에 실험 과정을 이 정도로 정밀하게 해야만, 아, 과연 열과에는 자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죠. 잡으면 한 개도 안 터지는데, 잡으면 일체 열과라는 자체는 구경할 수가 할래 할 수가 없는데, 예. 할 수가 없는데, 안 잡은 것은 똑같은 나무 아닙니까? 이거 똑같은 나무입니다. 예. 똑같은 나무라요. 그런데 그 엽면 살포를 하고 안 하고 간에 터지고 안 터지고 이게 다 한 개도 다 터져 버렸어요. 이렇게.
자, 열과를 잡으면은 100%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또 농장 하시는 분들, 현재 하고 계신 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둘러보십시오. 자, 레이니는 아직 상당한 한 300-400km 정도 남았지 않습니까? 자, 열과 있나 없나 보시고, 또 한 나무에 열과가 이렇게 있고 없고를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느냐. 곤 엽면살포가 자체에서로 모든 것이 열과를 있게 만들고 없게 만들고 하는 겁니다. 연락하실 분들은 저 전화번호 찾는 데가 상당히 애로점을 많이 갖는 분들이 계시는가 봐요. 연락처는 010 3443-3216, 010 3443-3216. 똑같은 나무입니다. 이 나무가 그대로 이쪽 방면은 열과 한 개 없지 않습니까? 열과라고는 아예 구경을 못 하지 않습니까? 똑같은 가지라요. 똑같은 나무라요. 자, 엽면 살포했어요. 010-3443-3216으로 연락 주시고 오시면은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실제로 100번 듣는 것보다가 실제로 한번 오셔가지고 보는 것이 낫습니다. 또 묘목 필요하신 분들 미리미리 계약하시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한 나무에 열과를 잡은 것과 안 잡은 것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